쌀먹. 아무튼 다 쌀먹이야.
아무튼 나 쌀먹이야.
온 세상이 쌀먹이야.
어?
아, 쌀먹해 안 되고 내가 알아서 할게.
<laughs> 씨, 진짜 진짜 똑똑 소리인 줄 알았어.
신경 꺼.
아니, 왜 이렇게 리얼해? 야, 아니, 뭔 똑똑 소리가 왼쪽에서 들리는 게 아니라 이 왼쪽 위에서 들, 들려.
응 케이스티.
아, 나 진짜 놀랬네. 아니, 나 창밖에서 똑똑 소리, 똑똑 소리인 줄, 아니야. 소리 나는 줄 알잖아.
응 야미.
음, 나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서. 아, 나 맨날 방송, 방송 중에 부모님 들어올 때마다 녹화하신단 말이. 진짜인 줄 알잖아. 아니, 똑똑똑똑 하길래 진짜 어느 정도 예상은 했는데. <laughs> 아니, 이게 근데 뭔가 딱 들리면은 약간 왼쪽에서 들릴 줄 알았거든? 근데 한 이쯤에서 들림, 진짜. 왜 이렇게 리얼함? 잘 들었고요. 아, 흥, 흥겨운데? 음. 토끼, 아니, 집게견에 이어 토끼견도 있어, 이번에는. 음, 아, 뭐 고르지? 둘 다 좋은데. 음. <laughs> 저기요, 너무 시끄럽잖아요. 라고 문 열면은, 아, 죄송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예배를 드리는 중이라 혹시 같이 예배 드리실, 들으실래요? 이렇게 하면서 갑자기 옆에 앉은 다음에 같이 들어요. 이러고 창덕컵 딱 먹인 다음에, 어, 혹시 창팝 이제 아시겠죠? 혹시 일부 하실래요? 한 다음에 일부 시키면 되는 거 아님? 안나. 방송, 너도 버튜버 할 수 있, 야, 너도 버튜버 하면 돼. 잘 들었고요. 음, 너무 고민되는데? 우리 투원이 오빠들 잠깐 보내줄까? 혓바닥, 혓바닥 넣어라. 혀 넣어라. 마마마, 혀 넣어라. 모두 쌀먹이하러 할게요.